라면은 항상 오라. 존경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라면 끓여보겠습니다. 라면, 제 추억의 라면입니다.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재료 소개를 먼저 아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진짜 날로 먹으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요. 날로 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진심이에요. 이거 몰라요? 오뚜기 거 이 쇠고기죽 되게 옛날에 나온 건데 이거 되게 맛있는데 아무도 모르더라고, 사람들이. 당연히 광고 아니고요. 근데 이걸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충격을 먹어갖고 이걸로 제가 한번 맛이 어떤지 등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거를 제가 그래서 두 가지를 같이 해볼게요. 얼마나 재밌는 걸 많이 할 수 있는지, 저는 그리고 어떻게 해먹었었는지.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쇠고기죽이니까 그냥 저는 이건 그냥 기본적인 맛에 영향은 1도 주지 않을 것입니다. 근데 이게 뭐냐면 고기지. 쇠고기인데 이거는 50g이에요. 50g은 그냥 집에 솔직히 남아서, 아니 애기를 뭘 주잖아. 애기가 사실 이게 안 먹잖아요 잘. 그러니까 고기는 남아 돌고 맨날 미치겠는 거야, 돈 드는데. 그래도 내 새끼한테 쓰는 거 아깝지 않죠? 1kg를 사서 10g을 먹어도 아깝지 않다. 이 쇠고기죽을 제가 끓이면서 여러분들 그거 하나 더 가르쳐 드릴게요. 라죽인데 지금의 아하부장은 이것 때문에 있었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은 거죠. 원래 라면에 미친 인간이잖아요. 라면을 그렇게 먹었는데도 그 고생을 하면서 먹어서도 지겹지도 않더라고. 나는 아직도 라면을 1일 1라면을 해줘야 돼. 이런 공산품들은 설명서에 있는 그대로 해주는 게 일단 가장 좋습니다. 설명서에 있는 대로 850g의 물을 4컵과 어쩌고저쩌고 써있는데 그렇게 하면 1리터가 넘잖아. 4개량씩 들으면. 고기를 썰어놓은 거를 좀 이따 라면 끓일 거니까, 그러니까 이게 고기가 있으니까, 없으면 당연히 안 넣으셔도 돼요. 그냥 재밌자고 하는 거잖아. 있으니까. 분명히 근데 냉동실에 돌아다니는 고기들이 있을 거 아니야. 보통은 집마다 99%의 확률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넣고 이걸 뜯어줍니다. 이게 3인분이라고 써있는데 솔직히 인정할 수 없어요. 인정할 수 없는 게 저는 이거를 1인분으로 먹거든요. 이게 1인분이지 이게 어떻게 3인분이야. 지금 여기다 850ml 넣고 어쩌고저쩌고 뭐 했는데 저 짬뽕집에서 저희 거 무게 다음에 1.7kg 나오거든요. 1.7에서 1.8kg 나온다고 1인분에. 이게 어떻게 이게 3인분이야? 이거 뜯어줍니다 그냥. 저는 좀 이따 라죽을 위해서 이게 진짜 획기적인 방법이거든요. 1테이블 스푼의 죽을 남겨놓고 나머지를 다 붓겠습니다. 근데 이건 설명서대로 했어요. 그리고 이거 넣어주세요. 일단 그리고 제가 드리고 싶은 팁은 숟가락 있잖아요. 이런 걸로 하시는 것보다 이 거품기로 하셔야지 진짜로 이 음식이 잘 되거든요. 이렇게 하시고, 두 번째, 얘를 이런 애들을 여기다 불 때 이 뜨거운 불을 올려놓고 이렇게 하면은 이 안에 남아요. 100% 남아. 웬만큼 잘 터치 않는 이상 그리고 나서 나중에 싱겁다 그래. 그게 무슨 말인지 알죠? 그 얘기는 이걸 다른 그릇에 덜어갖고 여기다 옮기는 게 베스트고, 여기다가 넣고 탈탈탈탈 진짜 빵빵빵빵 계속 털면서 봐줘야 돼. 다 들어갔는지. 저는 여기다 무조건 이따가 후추하고 참기름을 넣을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안 넣고 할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들한테 이게 무슨 맛인지를 진짜 보여드리고 싶어. 사실은 젊은 친구들이랑 얘기도 하고 뭐도 하고 그런 이유가 있었는데 얘기하다 보니까 이거 죽 얘기 나오고 뭐 메뉴 전체, 제가 앞전 메뉴, 전체 메뉴, 뭐 스타터 이런 거 있잖아요. 거기다가 손님한테 잘 왔어, 웰컴 이런 느낌으로 죽 같은 거를 나가자, 계란을 이용한 그 뭐 이런 얘기를 하다가 당연히 쌀죽을 나가야 되는데 제가 뭐 어렵다 어쩌다 그래갖고 그게 어려우면 어떡해.
곧바로 수긍을 하고, 그럼 이런 공산품이 있는데 너무나 맛있는데 대신 그대로 쓰지 말고 조금 변형을 해서 쓰자 뭐 이런 식이었는데 모르더라고. 깜짝 놀랐어 진짜로. 그래서 이 영상이 갑자기 찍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사왔어요. 이거 너무 센 불에서 하면은 당연히 넘쳐요. 그리고 거품기로 하면 절대 때려 죽여도 눌러붙을 리는 없어요. 0이에요, 0. 그냥 설명서대로 끓여줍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맛만 봐드릴게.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라죽. 자, 이걸 끓이면서 설명서대로 해가지고 하시면은 이게 어떤 맛이냐면, 자, 저는 숟가락 솔직히 던지고 싶어요. 이거를 먹으면서 저는 이 자체로도 맛있지만 그 뭐라 해야 되나, 어렸을 때 추억으로 생각하면은 이거보다는 이용을 했던 게 되게 많았어요. 그게 뭐냐? 이거 맛있어요 실제로. 저는 솔직히 고기 안 넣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 제 고기를. 오히려 고기를 넣으니까 뭐라 해야 되나? 고기 맛이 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건데 이거는 맛있거든 그냥. 그래서 그게 안 넣었으면 좋겠다. 그럼 이걸로 뭘 할 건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물은 라면 설명서대로 무조건 끓이시고요. 첫 번째는 방금 전에 준비했던 그 쇠고기죽 있잖아요. 이거 하나 쓰면은 되게 오래 쓰는 거죠. 이거 하나 넣어요. 아예 찬물부터 처음부터 넣어버리면 돼요. 이거는 전분이랑 이런 게 섞인 애들이잖아요. 그냥 냅두면은 붙는다고. 섞어줘요. 꼭 섞어줘. 그리고 저는 쇠고기 라면인데 쇠고기 라면은 안 쓰고, 아예 야, 앞에 편의점에 없더라고. 그냥 청개구리 야채 진라면, 그것도 이 순한 맛 넣겠습니다. 이 죽이랑 같이 가는 건데 이거를 굳이 매운맛을 가는 게 좀 약간 아이러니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라면 끓여주시면 됩니다. 이대로. 설명서대로 했는데 죽을 넣었는데 안 짭냐? 안 짜요. 안 짜니까 걱정 마시고 라면 넣고 타이머 꼭꼭 눌러주시고, 전 타이머 맞췄습니다. 이제 이 들어가는 죽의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냥 두시면 돼요. 이대로. 3분 뒤에 뵙겠습니다. 자, 이렇게 타이머가 울리기 시작하면 타이머 꺼버리고 불도 당연히 꺼야죠. 라면 불릴 일 없잖아요. 그리고 뭐 없어요. 그냥 바로 부어줍니다. 국물이 여러분들이 평소에 끓이던 것보다 훨씬 걸쭉하거든요. 맛이 어떤지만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맛이 어떤지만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라면이에요. 말 그대로. 지금 끓인 지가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이 정도로 뜨거우면은 제가 끓인 지 1분 정도 지난 것 같아요. 썸네일도 찍고 뭐도 하고. 자, 라면. 국물이 굉장히 걸쭉합니다. 그럼 라면 맛을 일단 먼저 한번 보자면, 아유. 진짜 맛있어요. 뭔가 추억의 그 맛을 느끼기에 충분하고요. 오히려 진라면 순한 맛이라서 훨씬 어울리고 짜지도 않고요. 맵지도 않아. 거기다 국물은 걸쭉해서 이렇게 해서 한 숟가락 이렇게 뜨면 이 밥알이랑 쌀알 같은 거 보이세요? 자, 이렇게 이거 보이시죠? 이게 퍼서 위로 얹어도 계속 끝도 없이 나와요. 이걸 제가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거든 진짜로.
라면은 굉장해. 오뚜기가 좀 저는 되게 대단하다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일반적인 저희 가정집에도 오뚜기 케첩부터 카레, 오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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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오뚜기가 없는 사람이 없어. 근데 공산품 업장에서 쓰는 것도 오뚜기, 오뚜기, 오뚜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저희같이 이렇게 일반적으로 그냥 집에서 먹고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랑 업장이랑 두 개의 토끼를 다 잡았는지 전 너무너무 신기하고 너무너무 대단하다. 응? 나 지금 소름 돋았어. 생각해보니까 이 진라면도 오뚜기잖아? 정말 대단합니다. 그걸 떠나서 그냥 제가 오늘 말씀드린 레시피 정말 맛있어요. 제 추억을 한번 공유하고 싶다면 한 번쯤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라면은 항상 오라.
존경합니다 여러분, 아부장입니다. 목천해물화짬뽕, 한우 우두국밥 정말로 좋은 아이템이고요. 가맹 문의부터 그거 아니더라도 제가 돈카츠, 개인 컨설팅까지 다 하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 보시면은 저희 팀장 전화번호 아니면 대표번호들 다 나가고 있으니까 글로 전화 주셔갖고 딱 맞는 거 하시면 돼요. 업종 변경부터 아주 소자본 샵인샵 배달 창업까지 다 할 수 있도록 진짜 멋있게 세팅해놨으니까 연락 많이 주시고요. 여러분이 잘 되면 제가 잘 된다, 딱 요 생각 하나만 가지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연락 많이 주시고 더 늦기 전에 저랑 같이 기회를 잡으시죠. 나중에 나도 욕심부릴지 몰라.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